자, 드디어 아우, 자, 아줌니 요즘 새로운 일을 시작해가지고 지금 적응하느냐고 요즘 유튜브 영상 찍는 걸 너무 등한시했네. 이러면 안 되지. 아니, 홈굿에서 산 그릇을 그냥 하울을 못 해드렸어요. 이거 하울 가야지. 자, 홈굿에서 <laughs> 내가 뭘 샀는지 기억도 안 나. 너무 많이 예전에 사서 한 달 전에 샀나? 세상에 한 달 동안 여기 화장실 여기 이 아줌마 촬영장소에 묵혀놨다니까요. 한번 하울을 같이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자, 첫 번째 봉다리 어떤 걸 할까? 어느 것을 할까요? 예! 알아 맞춰보세요. 아, 오, 이거구나. 이거 벌써 꺼내 썼는데. 이거를 하울을 안 했어, 내가? 했는데? 했을걸? 안 했나? 안 했나 보네. 하울을 제가 이거 했나요? 기억이 안 나요? 암튼간에 요거 박스만 있네요. 이거는 이미 써가지고 부엌에 이거 포트멜리언 이거 아주 잘 쓰고 있죠. 얼음 담을 때 쓰는 용기로. 피처 이건 했네. 넌 패스. 너는 했어. 암튼 예전에 홍보에서 샀던 거, 어머, 이 박스 안 버리고 있었어. 자, 제대로 산 거 홈굿. 첫 번째 봉다리 열어보겠습니다. 영수증은 좀 이따가 확인하고. 자, 첫 번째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란! 스타우브. 세상에 이거 작년에 득템했는데 또 많이 깔렸더라고요. 지금 우리 애들 너무 잘 쓰고 있고, 딱 한 사람용? 여기다 뭐 플레이트로 써도 되고, 뭐 파스타 올려서 먹어도 되고, 볶음밥 내도 되고, 뭐 꼭 오븐 용기로 세라믹 이거 뭐 굽는 그런 용기 아니어도 플레이트 쓰면 되니까. 예? 빨간색 하나, 둘, 쬐끄만 거, 셋, 이렇게 놔야 되나? 넷, 이렇게 네 개, 네 개. 왜 네 개 샀는지는 기억이 안 나. <laughs> 네 개 샀는지 기억이 안 나. 왜 안 날까? 아무튼 네 개 쬐끄만 거 샀고요. 자, 그 다음 뭘 보여드려야 되나? 계속해서 똑같은 애들을 보여드려야 되겠네. 같은 브랜드로. 짜자잔, 짜잔. 이건 완전 큰 거. 자, Overplate.
아우, 이게 하나가 있는데 기억이 안 나요. 이거 파란색하고도 요거랑 요걸 샀는데 잘 안 쓰긴 했는데 이게 또 꽂혀서 샀지 뭐. 아, 스타우브가 더 좋은 것 같아. 아무튼 르쿠르제도 좋은데 스타우브, 아줌니 스타우브가 더 땡겨요. 얘는 가격이 조금 더 착했어. 19불. 요거 이렇게 뭐 이렇게 통닭 올려도 되고 뭐 요리 올려도 되고 뭐 식구들끼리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근데 손님이 오셨을 때 아주 아주 잘 쓰게 되는 그런 아이. 자, 그 다음 이날 아줌니가 아마 고추장 씨랑 대판 싸워가지고 뭔가 쇼핑을 해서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겠어 하고 나갔던 그날이었던 거예요. 근데 미친 듯이 이렇게 샀지. 짜잔, lecreuset, lecreuset. 아, 무거워서 얘가 가면 안 되겠다. 내 손이 가. 아휴. 자, lecreuset. 19불 그거. lecreuset. 아니, 왜 다 이렇게 오븐, 베이킹 용도만 이렇게 세일을 하나 몰라. 아무튼 그 다음 또 lecreuset. 짜잔. lecreuset. 점점 쌓이네. 짜잔. 뭐 용도가 있겠죠? 한 달 전인가 좀 오래돼가지고 이거를 세상에 가격도 19불. 어? 그러니까 샀겠지. 왜 샀는지 무슨 용도로 샀는지 하여튼 플레이로 샀겠죠. 아무튼 또 샀어. 자, 그 다음 짜잔. 조금 작은 아이. 흰색이 이쁘잖아요. 매력적이야. 이게 또 르크루제는 또 이렇게 이게 세라믹으로 된 거는 또 처음 써봐요. 이것도 접시나 뭐 이렇게 담는 용도로 사각형이 조금 더 땡겼어요. 오벌은 있었는데 비쌌어. 르크루제가. 그래서 이렇게 또 하나 똑같은 거. 짜잔. 자, 또 한번 갑시다. 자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렇게 르크루제랑 스타우브랑 이렇게 샀고요. 아니 도대체 이날 뭐에 꽂혀가지고 하여튼 고추장 씨랑 싸워서 질른 거야. 더 사오려다가 내가 자제했던 기억이 나. 아휴, 싸우면 안 돼. 싸우지 말고 양보하면서 삽시다요. 아무튼 그 다음 거. 짜잔. 끝이 아니야 여기서. 짜잔. 얘는 까서 보여드려야 돼. 너무 귀여웠어. 얘는 솔직히 얘를 더 사고 싶었는데 아유 다른 거 보느냐고 또 못 샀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만 사왔잖아요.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짜자자잔. 휙 그래. 오, 이쁘다. <laughs> 너무 이쁘다. 어머, 너무 이쁘다. 어머, 이거 소주잔 해도 되겠다. 아, 이게 계량컵인데, 어머, 포트메리온. 이렇게 포트메리온은 솔직히 꽃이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거든요, 저한테. 근데 이거는 살 수밖에 없었어. 아까 그 포트메리온 자 있잖아, 자. 그 박스만 있었던 거. 이것도 쓰면서 굉장히 매력있더라고요. 예. 어머, 얘도 특이해서 샀는데, 어머, 얘 너무 이쁘다. 그 다음 거, 그 다음 거. 저리 가주세요, 빈 박스는. 자, 그 다음 거. 자, 그 다음 거. 슉. 짜잔. 너무 이쁘죠? 오, unbelievabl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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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<gasps> 너무 이뻐. 나 이거 그때 내가 왜 고민을 했는지 이해가 된다, 진짜. 자, 그 다음 아이. 계속 나와, 계속 나와. <gasps> 세상에. 어머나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. 또 있어. 계속 나와, 계속 나와. 자, 자. 어머나, 얘는, 어머, 이거 한 세트 더 사올걸. 지금 후회가 막 심한. 아, 이거 어떻게 할 거야. 이거 하나 더 사서 얘들 밥그릇 쓸 걸 그랬구나. 아니, 가격도 얘가 나쁘지 않았거든요. 비쌌나? 15불, 14불 99. 아, 이거 예쁘네. 이렇게 4개 들은 거. 쪼르르르르. 어머나, 너무 이쁘다. 너무 잘 샀다. 사랑스럽다. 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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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, 이렇게. 깰라. 또. 이렇게. 이렇게. 어머, 이뻐라. 아, 이거 하나 더 사올 걸. 보이면 더 사와야 되겠다. 한참 돼가지고 다 팔렸겠지? 이렇게 해가지고, 어? 이렇게 밥그릇, 국그릇? 네, 국그릇, 밥그릇? 밥이 너무 조금인가? 아이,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좋아. 뭐 이렇게 김치? 어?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. 그죠? 어머, 소꿉놀이 하는 것 같네. 아, 정말 잘 샀다, 잘 샀어. 자, 그 다음 거.
아니, 촬영하다가 너무 웃겨가지고. 제발, 쟤 저기서 저러고 졸고 있어. 여기 화장실입니다. 지지한 거 다 나오지만 쟤 저기서 졸고 있고, 나 뭐가 움직이는데 이 안에 들어가서. <laughs> 나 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?
안녕하세요.
아니야, 이안이 좋아? 박스 하나 좋아해.
아늑아늑해. 아유, 그래. 쟤 저기 졸고 앉아있어, 저기. 아유, 진짜 너무 웃겨. 아유. 자, 그 다음. 짜자잔, 짜잔. 이걸 왜 샀냐면 두 개 샀어, 두 개.
짜잔! 두 개. 이렇게 조금 작은 국자가 세트가 필요했어요. 그리고 이런 거 뒤집이 뭐 이렇게 종류별로. 왜냐면은 뭐 이렇게 손님이 오시고 그러면은 이렇게 뭐 푸는 게 제대로 된 게 없어서 달러트리에서 그냥 싸구리 갖다 썼더니 똑똑 부러지고 뭐 깜짝깜짝 놀래고 가격도 적당해. 499 스테인리스. 그래서 이거를 두 개. 이거는 정말 아줌니가 필요해서 우리 고추장씨가 제일 좋아할 거야. 이거 두 개 샀습니다. 자, 그 다음. 자, 전체샷. 띠리리. lecreuset 스타우브. 띠리리. 띠리리리리리. 아우, 많다, 많어. 많다, 많어. 띠리리. 자, 이제 영수증을 보여드려요. 영수증 확인 서비스 갑니다. 이날 미친 게 맞네. 미친 게 맞아. 아줌니가 돌았었네요. 세상에 150불을 썼네. 이것만 한 게 아니야. 옆에 있는 마샤스 가서 더 샀어. 암튼 이날은 그래, 내가 눈에 꽂히는 거 산다 그러고 나갔던 건데 암튼 질렀네요. 질렀네. 뭐 150불이 지른 거야. 그죠? 이 정도의 뭐 명품값도 안 되는 거고 명품 뭐 요즘 땡기지도 않고 생각도 안 나고 관심도 없고 그냥 그릇만 보면 환장하는 아줌니 그냥 150불 호락스 했네요. 이렇게 Home good 다 보여드렸어요. 아우, 네, 이쁘다. 나 이거 진짜 하나 사온 거 후회스럽네. 진짜로. 아우, 이쁘다. 끝. 항공샷도 가야죠. 아까 항공샷 제대로 안 보여드려서 종류별로 띠리리 제대로 나오나? 아, 이렇게. 자, 끝이라고 했는데 또 보여드리는 이 아줌니. 아우, 마음에 들어. 잘 쓸게요.